안녕하세요, 한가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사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원합니다. 로마서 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 죄인이고 원수였던 상태에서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대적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죄값을 다 치러 주시고 은혜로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겨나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6장에서는 이 죄가 사망을 불러들일 수밖에 없었고 우리들은 그것을 해결할 수 없었으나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누리게 되었으니 그 은혜에 집중하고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7장에서부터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율법을 대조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치 율법이 대립관계에 있는 것처럼 우리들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대립관계에 있게 한 것은 누구입니까? 사람입니다. 사람 안에 있는 그 죄가 대립관계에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율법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오늘 이 말씀에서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여인에게는 남편이 그 여인의 모든 것을 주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적으로 그 여인을 주관할 수 있지만은 만약에 남편이 죽게 되면 그 여인은 그 어떤 남자에게 가도 자유로울 만큼 이 법적 구속력을 해서 해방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율법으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주시고 율법으로 사람이 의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그림자적인 방책으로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요, 이제 율법의 주인이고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온전히 의로워지지 못하는 상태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죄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셨다면 이제는 새로운 법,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의 새로운 것을 항상 의지하며 섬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기능을 잘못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5절에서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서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 사람으로 인해서 의롭게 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말씀을 떠나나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구체적으로 율법을 주시고 이 율법 안에서 의로워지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가셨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이 율법마저도 죄를 짓는 도구로 사용하게 됩니다.
죄의 정욕이 더욱더 가득하셔서 온갖 탐심을 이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8절에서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역시 율법에 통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요, 사람을 죽이는데 항상 빨랐던 사람이고 죄를 짓는데 빨랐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또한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죄 짓는데 사용했었던 사람인 것이죠. 결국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더욱더 들여다보면서 더욱더 죄를 짓는데 도구로 사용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의 기능을 잘 사용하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가? 하나님만이 우리를 의롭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해방될 수 있고 그 은혜를 더욱더 의지하여 율법으로 자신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이 이렇게 대립관계로 설명한다고 해서 율법이 쓸모없다, 율법을 지킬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을 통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자신이 완전히 이 모든 율법의 의로움을 이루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고 그 은혜 안에서 이 율법을 이용해서 죄를 지으려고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들은요, 종종 율법을 이용해서 죄를 짓는 데 사용할 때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율법을 이용해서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죄인이었던 원수였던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그 죄의 속성이 남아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고자 한다면 그 모든 교회 생활 이 가운데에서 한 사람도 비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항상 힘써야 하는 것은 죄를 사함받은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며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바는요, 율법을 죄를 짓는 도구로, 죄가 기회를 타서 죄의 정욕으로 온갖 탐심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오로지 이 율법에서 해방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그런 공동체, 그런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제 기능을 이제부터 말씀하고 있는데요. 율법은 그 자체가 선하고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율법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이 죄를 더욱더 깊이 확실하게 깨닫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7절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자꾸 죄를 지으려고 하니 오히려 율법으로 말미암아 내가 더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의지하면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내가 더욱더 내 죄가 어떠한지 돌아보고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자인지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통해서 더욱더 의로워지려 하다 보니까 서로 비판하고 서로에게 죄를 짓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요, 그 누구도 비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 앞에 원수된 자, 죄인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들은요, 그 은혜로 영생을 얻었다라고 생각하면 율법을 가지고 서로 비판하고 다툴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더더군다나 율법을 올바르게 사용을 한다면 율법을 통해서 남의 잘못된 것을 비판하고 내가 더 잘 될 수 있고 잘 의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의 죄만을 깨달아 살펴보면서 더욱더 겸손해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우리가 이 율법의 구속력에서 떠났다라는 것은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율법 때문에 선하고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니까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은혜를 베풀고 또한 이 모든 죄를 깨닫고 더욱더 겸손하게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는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이 모든 죄를 회개하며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여서 더욱더 사랑하고 은혜를 베푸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는 자녀들의 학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아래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만을 갈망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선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율법이 우리를 해방시켜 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아버지 주님 율법으로 말미암아도 죄에서 해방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았습니다. 자꾸만 하나님 말씀 그리고 율법을 배우면서 우리들은 죄를 짓는데 그 율법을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그 모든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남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율법을 살펴보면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필리핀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들의 학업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